문득 왔을 때 해보세요.
수하강을 제대로 해주는.
이게 습관이구나.
예, 습관.
그 고요한.
기도를 해요, 제가.
서점에서요? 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예전부터 한번 꼭 뵙고 싶었던 시크릿을 깨닫다의 저자이신 카밀로님을 찾아왔습니다. 카밀로님이 지금 옆에 계신데요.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카밀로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시크릿과 관련돼 갖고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처음에 이제 마음 공부라는 부분이 저도 이제 마음 공부라는 단어 자체도 몰랐고 그냥 현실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면은 성공할 수 있을까?
네네. 네네. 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현실을 만들 수 있을까?
네, 그렇죠.
이제 공부도 하고 영상도 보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마음 공부 쪽으로 오게 됐는데, 그때 이제 중간 다리 역할로 알 수 있었던 게 시크릿.
그렇죠. 네네.
그래서 시크릿이란 단어가 끌림이 많이 있더라고요. 현실을 창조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
음. 네네.
이 부분에서 이제 훅 끌려갖고 들어가서 실제로 해봤는데, 그냥 알고 있는 거는 상상을 해라. 현실적으로 되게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상상을 해라.
그렇죠.
요까지만 알고 그 뒤에는 이제 뭐가 있는지 모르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현실이 이제 잘 안 바뀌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시크릿을 제대로 공부하면 현실이 정말로 바뀌나요?
네. 네. 자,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면요, 현실이 바뀌어요. 현실이 바뀝니다. 다만 시크릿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에 따라서 양상이 바뀌어요. 양상이 바뀌어요. 어떤 양상이 바뀌느냐? 시크릿을 시도하시는 많은 분들이 90% 이상은 실패하세요. 90% 이상.
저도 실패했습니다.
네, 실패 많이 하시죠.
<laughs>
성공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성공하신 분들이 한 10% 요 정도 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거예요. 왜? 왜 그러면 이제 실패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먼저 좀 살펴봐야 됩니다. 이게 진짜로 뭐 되냐 안 되냐를 따지기보다 실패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자, 그렇다면 왜 실패를 하는가? 자, 봤더니 많은 분들이 시크릿을 이라는 것에 대해서 일종의 뭐 현실 창조를 위한 마인드 스킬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세요.
맞아요.
대표적으로 뭐예요? 상상하면 이루어진다.
맞아요. 이루어진다.
상상을 하죠.
네. <laughs>
안 되죠. 그럼 생각을 하죠. 뻥이야.
맞아요.
뻥이야. 자, 여기에서 근본적인 이제 문제점이 있어요. 문제점이 있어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인드 스킬 정도로 생각을 하고 단순히 상상의 힘을 뭐 간절하게 믿으면 된다라는 어떤 그런 방편적인 차원으로만 다가가서는 힘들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본적인 부분을 봐야 됩니다. 왜냐면 현실 창조를 위한 어떤 이제 그 방편이라고 해도 그 범주 자체를 상당히 단순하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상당히 단순히. 자, 그게 뭐냐? 예를 들어 볼게요. 시크릿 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뭐예요?
상상하면 현실이 된다.
네.
써왔어요. 생각이 현실이 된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의심 없이 믿으면 이루어진다. 이미 이루어진 듯 믿으면 이루어진다.
맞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죠?
네.
결국엔 뭐예요? 생각, 인식의 힘을 사용을 해가지고 무언가를 갖다가 명확히 뭐 그려내면 그게 현실이 된다. 딱 요거죠. 여기서 끝납니다. 여기서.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은요, 말 그대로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내는 큰 법칙 안에 있는 지엽적인 요소들이에요. 그것만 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 그걸 뭐라 그러냐? 시크릿. 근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까지 알려져 있지 않았다. 대중들한테. 예, 그래서 비밀, 시크릿이란 말이죠. 이렇게 이제 우리한테 알려진 거죠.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엽적인 요소예요. 지엽적인 요소들. 생생하게 믿으면 뭐 이루어진다. 뭐 이런 부분들이 다 파편적인 요소들이에요. 그럼 전체를 보셔야 돼요. 자, 볼게요. 사실 현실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규정한 시크릿이라는 방편, 그러니까 상상이 현실이 된다. 이것을 통하지 않고도 쉽게 변해요. 사실은. 네? 예를 들어 볼게요. 현실이란 건 항상 변해가고 있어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없이 계속 흘러가면서 무언가가 변해가고 있죠. 그것 자체가 현실 변화가, 현실이라는 말의 뜻은 변화한다라는 뜻하고도 같아요, 사실. 고정된 무언가가 없이 항상 흘러가면서 변하고 있는데 이것이 변하는데 어떤 법칙이 있을 것이다. 찾아본 거죠. 찾아봤더니 상상이 현실이 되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들어있더라. 아하, 유레카, 알아냈다. 알아냈다. 이걸 갖다가 한번 깊게 파보자 해서 현실 창조 영성이라고 불리는 지금 이제 현대인들한테 퍼져 있는, 그렇죠? 어떻게 보면 대중적 신비주의. 이게 지금 이제 그 뿌리를 내리기 시작을 한 거죠. 뿌리를 내리기 시작을 한 거죠. 자, 그런데 상상이 현실이 되든 뭐 생생하게 하고 뭐 이루어진 듯 믿으면 그게 뭐 현실이 되든지 간에 결론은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요, 현실 변화의 기본적인 원리는 현실을 만들어내는 내부 요소의 변화라는 거예요.
음,
내부 요소의 변화. 어떤 방식이 되든지 간에 지금 현재 내 현실을 만드는데 참여하고 있는 요소들 있잖아요.
네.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100가지가 있다고 칩시다. 100가지가 톱니바퀴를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다고 칠게요. 이 100가지 요소의 톱니바퀴 중에 하나라도 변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굴러가겠죠.
안 굴러가는 걸 떠나서 그게 뭐죠? 굴러가든 안 굴러가든 변하는 거죠. 현실이.
네네.
그러니까 100개의 톱니바퀴가 서로 이제 맞물려 있을 때 어떤 그 모양으로는 있을 수가 없다란 얘기예요.
네.
상황이 악화되던 상황이 좋아지던 변하죠.
변하죠.
변하죠. 자, 그럼 이런 거는 시크릿이라고 부르질 않아요.
음, 음,
시크릿이라고 불렀더니 그 이미지가 그러니까 제한이 되어버린 거예요.
네.
상상을 통해서 현실을 갖다 이제 만들어낸다.
음,
자, 그렇다면
음,
이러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시크릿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한번 이제 따져보겠습니다. 현실이 변화한다라는 그 사실 자체에 먼저 초점을 두고 볼게요. 봤더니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살을 빼고 싶어요.
살을 빼고 싶어요. 자, 그러면은 살이 빠지는 데에는 무수한 방법이 있어요.
맞아요.
덜 먹고, 운동 더 많이 하고, 그러니까 섭취한 칼로리보다 소모하는 칼로리가 많으면 뭐 살은 뭐 자연스럽게 빠지겠죠.
네. 운동하고
그죠? 음식 섭취량 줄여도 살이 빠지고요. 운동을 하던가 약을 먹던가, 다이어트 약 있잖아요. 아니면 꾸준한 어떤 한의학적인 어떤 그런 어떤 체질을 바꾼다 해도 어떻게 돼요?
지방흡입. 빠지죠.
살은 빠져요. 자, 그럼 이런 거는 시크릿이라고 부르질 않는가?
음, 음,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보는 거죠. 현실 변화라는 측면에 초점을 맞추면.
음,
그죠? 어떤 방식을 선택하든지 간에 살이 빠진다면 이건 뭐냐면 과거의 내 현실에서 뭐가 일어난 거예요?
음, 네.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지금 이제 경제적으로 풍족해지고 싶어요. 내 소망이 있어요.
네.
욕망이 있어요. 경제적으로 풍족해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돈을 벌면 됩니다.
돈을 벌면 됩니다. 자, 다양한 방법이 있죠. 저축을 한다던가, 소비를 줄이던가, 재테크를 하던가, 그죠? 투잡, 쓰리잡을 뛰던가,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도둑질을 하던가, 사기를 치던가.
음,
어찌됐든 간에 경제적인 상황만 변하면 그것도 뭐예요? 현실에서 변화가 나타나는 거죠.
변화가 나타나죠.
다양한 방식을 통해 현실이라는 거는 얼마든지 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예요?
음, 음,
뭐예요? 이제까지 도둑질을 안 하던 사람이 도둑질을 해서 경제적인 풍요가 이제 왔어요. 내 경제 상태가 나아졌어요. 자, 이건 뭐냐면은 지금 내 경제적으로 조금 덜 풍요롭던, 도둑질 안 하고 있던 그 상태 있죠?
음,
그 상태의 내부 요소가 변한 거예요.
네. 음, 그렇죠.
그잖아요.
네.
그 현실을 만들어내고 있는 요소 하나가 변한 거예요. 톱니바퀴 하나를 새로 빼거나 더한 겁니다.
그렇죠.
도둑질을 한다는, 아니면 뭐 사기를 친다는.
네. 음,
그렇죠? 저는 극단적으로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러니까 현실 변화라는 거는 사실 이제 항상 진행되고 있는 일상이라는 얘기예요.
음,
일상이고 지금 이 순간의 현실이라는 건 지금의 현실을 끌어내고 있는 조건과 인연의 수레바퀴. 그렇죠? 이 수레바퀴에서 톱니 하나만 빠지거나 더해져도 반드시 변하게 돼요.
음,
반드시 또 무조건 변해요. 이 같은 변화는 시크릿이라고 부르지를 않고 우리가 시크릿이라고 부를 때는 아까 말씀드린 상상을 통한 어떤, 예.
그렇네요. 네.
그렇죠? 자꾸 제가 이걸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인식의 이제 전환을 갖다 좀 끌어내는 거예요. 현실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네네.
자, 그렇다면 지금 대중한테 시크릿이라고 규정된 이제 그 어떤 방편은요, 이 법칙의 실체는 단순히 상상하는 대로 뭐 이루어진다라는 그런 거 정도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그렇게 치부할 것이 아니라 결국 인식이 존재를 부른다라는 뜻이에요.
음,
상상이 되던 확언이 되던 그 뭐가 되든지 간에 내가 인식합니다.
그러면,
인식하는 그것이 존재 상태, 그러니까 내 현실의 어떤 상황을 부르는 거죠.
아까 말씀해 주셨던 요소라는 부분이 인식으로서 바꿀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인식, 그러니까 상상이라는 것도 내 현실, 변해가는 내 현실에 참여하고 있는 하나의 요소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나의 현실을, 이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에 따라 현실이 변해간다라는 가르침이 시크릿의 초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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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순히 상상이 현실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따지고 보면 상상 현실 잘 안 돼요.
네, 안 돼요.
단순히, 예, 단순히 표면의식에서 하는 상상 그 현실 되기 조금 힘들어요.
<laughs> 네. 음,
자, 이렇게 해서 시크릿을 처음 접한 사람들이 깜짝 놀라버립니다. 아, 놀라워요. 이런 가르침이 있었구나. 이런 법칙이 세상에 있었구나.
음,
놀라워요. 대단한 걸로 보입니다. 오죽하면 이제 소수의 사람들한테만 뭐 알려져 왔고 그게 공개되지 않았던 비밀이다. 그래서 명칭이 뭐예요? 시크릿.
음,
이렇게까지 일컬어지고 있죠. 근데 알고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부 요소의 변화는 반드시 뭐를 부른다? 현실의 변화를 부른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놀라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네.
하나도 없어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현실 변화의 예 있잖아요.
네.
이것을 갖다가 다시 이게 잡아야 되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평소에 인지하지 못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도대체 그게 뭘까요? 굳이 각 잡고 시크릿을 하지 않아도 어떤 변화가 일어날 때, 현실에서 변화가 일어날 때 뭐가 있습니까? 혹은 내가 변화를 꾀할 때, 그러니까 무언가를 소망할 때 이미 새롭게 변한 현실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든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음, 그렇죠.
참여하고 있다는.
항상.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살 빼야지 마음 먹었습니다. 살 빼야지 딱 마음 먹을 때 자연스럽게 내 관념망이 정해져 있는 그 상태에 따라서 움직이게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밥을 적게 먹으면 살이 빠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 빼야지 딱 한 다음에 음식을 조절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뭐예요? 이미 그 행위 안에 뭐가 지금 전제가 되어 있어요? 내가 눈치채지 못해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살이 빠진다라는 그 관념 안에 뭐가 전제되어 있어요?
음,
변해버린 현실에 대한 인식이 전제되어 있어요.
반을, 그렇죠. 네.
시크릿이에요. 시크릿이에요. 너무 인위적으로 상상을 떠올리고 막 그 에너지 진동 주파수를 높여가지고 그 현실을 뭐 변화시킨다 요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그렇지, 자세히 살펴보면 이미 변해버린 현실에 대한 인식은 매 순간순간 어떤 식으로든지 참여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의식의 깊은 곳에, 깊은 곳에. 저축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돈이 모이겠죠?
네.
돈이 모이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지금보다는 경제적으로 풍족해지죠.
풍요로워지고.
자, 그렇다면 저축을 하는 행동을 통해서 내가 지금보다 풍요로워진다는 전제는 숨 쉬듯이 당연하게 이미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전제되어 있어요.
음,
그런데 사람들은 생각을 하죠. 저축을 하는 건 시크릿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음,
그쵸?
그쵸.
저축을 하는 건 시크릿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laughs> 그쵸.
이게 뭐냐면 시야가 한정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좁아져 있는 거예요.
음, 음,
시크릿이라는 어떤 그거에 대해 일종의 이제 그 단편적인 부분적인 부분만 보고 모습만 보고 규정해버렸죠.
음,
하면서 동시에 제한이 딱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음,
제한이.
그런 것 같아요. 시크릿 자체를 내가 불가능한 것을 원하는 것을 시크릿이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고, 예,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이제 한정된 시각이고 아주 좁은 시야라는 얘기예요.
음, 음,
자, 소비를 줄였더니 지금보다는 풍요로워지겠지요. 그러면서 내가 소비를 줄이는 그 행위 안에는 소비를 줄임으로 해서 이미 지금보다는 조금 더 풍족해진 어떤 미래 결과에 대한 인식이 심층의 시간에는 전제되어 있다라는 사실. 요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부 요소입니다. 내부 요소의 변화예요. 그럼 뭐예요? 거창하게 이게 시크릿이니 아니니를 따지지 않아도 이미 지금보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풍요로운 상태에 대한 인식은 전제되어 있고 살이 빠진 모습은 전제되어 있고 새로운 연인을 만난 모습도 전제되어 있고 재회를 한다고 하면 뭐 이렇게 하면 뭐 그 사람이 돌아올 거야 라고 마음먹고 우리가 행동을 할 때도 이미 뭐는 전제되어 있어요.
음, 음,
전제되어 있는데 충돌이 일어나죠.
음, 네.
내면에서. 네, 이 인식, 전제되어 있는 인식 내용 자체를 눈치채기도 힘들 뿐더러 유지하는 건 또 더 힘들어요. 이유가 뭐예요? 의심이 들어요.
음,
괴리감 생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작심삼일 중간에 포기한다면 중간에 포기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트랙이 변하죠.
음,
트랙이 변하죠. 왜냐하면은 내 안에서는 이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변한다라는 관념이 자연스러운 인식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이걸 갖다가
바꾸니까.
네, 멈춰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비게이션의 좌표가 변해버리는 거예요.
음, 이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믿음이 변하는 것 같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가 그런 믿음이 있었나?
변해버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라고 이제 몰랐던 것들이 올라올 때도 있고, 내가 지금 어떻게 믿고 있는지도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몰랐죠. 몰랐죠. 그게 이제